여러분, <laughs> 제가 끊겼어요. 지금 계속 안 녹거든요? 자꾸 안 녹아서, 헐, 연기 난다. 탄 냄새가 나는데? 마시멜로 탔나? 헐. 여러분, 마시멜로가 탔습니다. 담배를 피는 것처럼 막 담배를 피는 것처럼 막 연기가 나는데 지금 책상으로 갖고 왔고요. 아, 냄새.
뭐가 냄새나?
탔어요. 마시멜로가. 아, 마시멜로가 탄 게 아니라 초콜릿이 탔네.
아,
어떡해. 아까워, 초콜릿.
난 그거 먹을래.
탔습니다.
이게 뭐야?
마시멜로가 안 녹아서 자꾸 돌리다가 초콜릿이 탔어요. 뜨거워! <laughs> 아, 뜨거워!
<clears throat>
탔어요. 그래서, 으아! 뜨거워! 우! 버리고 올게요.
어떤 게 이거 장난이 치는.